1교시에 고성능 콘크리트. 근데 이 또라이가요, 이걸 어떻게 했냐면 아직도 여기다 영어로 다 이렇게 썼어요. High Performance 콘크리트 이렇게 썼습니다. Performance 이렇게 되는 거야. 콘크리트. 여기서 하이라는 거는 고라는 얘기고 높이, perform이라는 거는 수행하다는 뜻이고요. 근데 mance 이러면요, 이게 수행이 되는 거예요. 이게 성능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고성능 콘크리트 이런 얘기예요. 그럼 고성능 콘크리트 정의가 뭐예요? 여러분들 여기 있는 것처럼 할 필요 없지. 첫째, 고성능 콘크리트의 <laughs> 개념. 고성능 콘크리트의 정의가 뭐냐? 같은 말이고요. 그 다음에 고성능 콘크리트의 제조 방법. 세 번째, 고성능 콘크리트의 특징. 네 번째, 고성능 콘크리트의 뭘 써야 돼? 어? 쉬운 주의사항 써야 되잖아. 그죠? 내가 이렇게 중얼중얼 대면서 나갈 때 여러분들이 연상을 좀 하셔야 돼요. 마지막에 찍고 터닝 결론 그렇게 가야 돼요. 이게 1교시 5 문제야. 그럼 이런 거는 무게가 좀 무거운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2쪽 정도 써가지고 고득점 해야 되겠죠? 2쪽을 써서 고득점 해야 될 문제다. 이런 얘기야. 고득점 문제. 퍼즐 가지고 두 쪽 쓰면은 그죠? 별로죠? 그냥 내가 어디 쓰기 전에 우리가 이거의 정의는 뭐라 했어요? 고강도, 고내구, 그 다음에 고유동, 요 세 가지를 갖춘 콘크리트를 뭐라 한다고요? 갖춘 콘크리트를 고성능 콘크리트라고 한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신감 있게. 응? 라 한다. 고내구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이 더 잘 세게 나가려면 고내구라는 건 뭐냐면요, 염중알도항에 견딘다는 얘기야. 염중알동항에 대해서 아주 내구성이 크다. 얘에 대해서 우리가 내구성이 큰 콘크리트를 우리가 고내구라고 하는 큰 콘크리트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하는 것보다 요 옆에다가 요 말을 딱 집어넣고 이렇게 표시를 딱 해주면요. 이게 아주 끝내주는 거야. <laughs> 고강도, 고내구, 고유도. 고유도. 그렇죠? 제조 방법 어떻게 합니까? 이거 할 때 어떻게 해요? 국, S, 공, 물, 전, W, C, S, G, 혼재 이렇게 해야 되겠죠? 예? 이렇게 해야 되잖아. 만들 자식들이 제조 방법 쓰시고 잘 납니다. 제조 방법 하면요. 이게 나와야 돼. 제조할 때는 뭘 섞어야 되잖아. 그지? 예, 이렇게 된 거예요. 제조 방법, 그냥 바로 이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물 시멘트 비율 얼마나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뭘 쓰는 대부분 이제 이렇게 하면 뚜껑이 열리잖아. 그지? 예. 이거 쇄석으로 다 몇 밀리 써요? 13에서 몇 밀리 써요? 19mm. 슬럼프지 18전 플러스 마이너스 2.5점. 그죠? 공기량 4-6%, 물시멘트비 35%, 잔골재율 35에서 40%. 요거 <laughs> 그죠? 뭐 150? 요거 뭐 그죠? 이거에 뭐 35%, 그죠? 이거 안 써도 되고. <laughs> 혼화제 뭘 써요? 고성능 A 감수제 써요. 또 뭘 써요? 응? 실리카슘. 이런 거 쓴다 그러죠. 실리카슘 이렇게 쓰는 거예요. 만들 때 어떻게 만드냐 이게. 우리가 보통 강도를 얼마나 합니까? 고성능 고리 강도가 보통 몇 이상에? 응? 네, 40 MPa에서 150 MPa 막 이 정도 세게 나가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그죠? 이 정도 쓰고요. 고성능 고리에 대해서 특징을 써라. 답이 뭐예요? 특징을 뭘 써야 되는 거예요? 강부관 내 균차수 동부투가 좋은 거예요. 강부관 내 균차수 동부투라고 쓰는 거예요. 균차수 동부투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내구성에서 또 이렇게 빼가지고 염중알동황 이렇게 쓰는 거예요. 염중알동황, 알동황 이렇게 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요거 시공주의사항 쓰시오. 그러면 재료, 또 배합, 그 다음에 세 번째 <clears throat> 거푸집, 동바리, 줄눈, 그 다음에 철근, 네 번째 지난번에 외웠죠? 운반, 그 다음에 그죠? 시기, 그 다음에 다지기, 그 다음에 마무리. 어떻게 해요? 양생 이렇게 써야 되죠? 양생. 재료는 어떻게 하냐? W, C, S, G 혼재가 나와야 되고요. 시멘트는 저발열 시멘트 쓴다고 얘기해야 되겠죠? 이거 다섯 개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죠? 뭔지 모르죠? 요 혼화제는 여기서 썼던 거 또 똑같은 거예요. 고성능 A 감수제 이렇게 쓰는 거예요.
감수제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실리카 흄이라고 딱 써주고, 또 여기 있는 거 또 쓰는 거야 또 이렇게. 그럼 채점 읽는 사람이 이 자식이 앞에 쓰는데 또 쓰냐? 난 그게 아니고 엿먹어라 이거죠. 배합은 물시멘트비를 가급적이면 35% 이하로 한다. 예, 이거 하나 딱 써주고, 거푸집 동바리 줄눈 철근에 대해서도요. 거푸집 동바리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냐? 줄눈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냐? 그럼 거푸집 동바리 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은 뭐냐? 형부몰리 저퍼침, 지타이 청박 몰비발매 이거 딱 써주고, 지타이 청박 모비발매 이거 써주고, 줄눈은 어떻게 되냐? 시신수를 잘한다고 써주고요. 그렇죠? 간단하게. 철근은 뭘 잘한다고 쓰느냐? 간격, 이음, 덮개, 간이 덮여, 표준갈고리, 그 다음에 정착과 부착을 잘해야 되고, 운반은 1.5시간 내에 와야 되고, 치기는 연속 타설해야 되고, 그래서 콜드 조인트가 안 생기게 해야 된다고 써야 된다 그랬죠? 다지기는 50점 간격으로 다지고, 그죠? 마무리는 나목손으로 하고, 양생은 증기양생으로 한다. 그죠? 예. 고성능 공구리 증기양생해야 돼. 이게 재배수로 운치다방이잖아요. 근데 이건 다 똑같은 거라 그랬잖아. 그래서 결론. 그래서 고성능 콘크리트는, 고성능 콘크리트는, 그죠? 중요한 구조물인 경우에 우리가 앞으로 많이 하는 게 좋겠다. 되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1교 시험제라는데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들이 공구리 문제인데요. 이게 정의가 뭐냐면 틀리고 요 국외에서 고물자는 똑같은 거예요. 예? 근데 고성능 공구리만 그런 게 아니고 여기에서 고강도, 고내구, 고유동 나올 때 이게 똑같습니다. 이거 똑같아요. 예? 쇠석 13mm 내지 19mm 쓰고요. 슬럼프 18점 플러스 마이너스 2.5년 쓰고, 공기량도 이거 하고요. 예? 물시멘트비 전부 다 35%고. 예. 그 다음에 요거. 혼화지도 똑같아 항상. 예. 특징도 항상 똑같은 거예요. 고강도의 특징도 이거고요. 예? 고내구의 특징도 이거고, 고성능의 특징도 이거라고요. 그 다음에 재배수는 운치다방도 다 똑같아요. 뭐 이렇게 없잖아요, 그지? 만약에 어떤 미친놈이 수밀공기가 났어. 지난번에 얘기했죠? 수밀공구리가 났다. 그럼 간단하게 쓰면요. 수밀공구리의 정의가 뭐냐 이거예요. 정수장 수조 구조물에 차수를 목적으로 하는 공구리를 수밀공구리라고 한다. 수밀공구리의 제조 방법. 국외수 곡물자는 WCS 문제. 여기에서 물시멘트비만 55% 틀린 거예요. 요거 물시멘트비만 55%예요. 그죠? 그 다음에 수밀공구리의 시공주의사항은 재배수 운치다방이 똑같은데 거기 단지 방수만 더 들어간 거예요. 그죠? 결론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중공구리가 났어요. 똑같아요. 국외수 곡물자는 WCS 똑같은 거예요. 이게. 한중공구리가 뭐냐? 정의가 뭐예요? 4도씨 이하에서 치는 공구리를 한중공구리라고 한다. 예. 아주 쉬운 거라니까. 이게 뭐 엄청나게 뭐 대단한 줄 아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고요. 그죠? 예.